십구 번 칠 이하의 정수 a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이런 이차 함수고 그 에프엑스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함수를 지엑스라고 한대. 그때 에이치엑스는 k보다 작은 쪽은 에프엑스를 그려주고 k보다 큰 쪽으로 지엑스를 그려주는데 정의역과 공역이 실수 전체인 함수 에프엑스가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는데, 아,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은 뭐야? 그래프가 뭐만 하든가 증가만 하든가 또는 뭐만 하든가 감소만 해야 되잖아. 응. 그럼 이제 식을 먼저 정리하면 에이치엑스는 x가 k보다 작은 에프엑스니까 그냥 쓰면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a인데 그림을 그려서 완전 제곱식 고쳐주면 x 마이너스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x가 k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얘는 얘를 원점 대칭하는 거니까 제가 어떻게 되면 여기도 마이너스 y가 될 거고 여기도 마이너스면 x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면 플러스 에이엑스 여긴 그대로 a가 되니까 요 마이너스를 넘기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a가 돼서 얘는 축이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면 x 플러스 이분의 a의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a에 플러스 사분의 a 제곱이 있겠네. x가 k보다 같거나 클 때. 근데 이제 하나는 축이 이분의 a이고 하나는 축이 마이너스 이분의 a인데 a의 부호가 안 정해졌잖아. 그래서 첫 번째 a가 마이너스일 때 보면 이분의 a가 이쪽이잖아. 음수니까. 그러니까 그림이 아래로 볼록하고 마이너스면서 위로 볼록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이 의미는 뭐냐면 일 대일 대응이 되니까 둘이 교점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만나면 여기가 교점이 되는 거지. 그럼 요거보다 작은 쪽, 요게 k가 되는데 k보다 작은 쪽은 f를 그렸으니까 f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렇게 그려지면 이미 일 대일 대응이 안 되잖아. 왜? 감소하다 증가하니까. 그럼 얘가 더 올라가. 이렇게 쭉 올라가고 얘가 내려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서 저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 만나. 그치? 그럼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까지는 에프엑스 그리고 여기부터는 얘를 또 따라가니까 일 대일 대응이 전혀 되지가 않잖아. 그래서 아, 이쪽에서는 불가능하구나. 요걸 알 수가 있어. 반면에 a가 영보다 클 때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만났다. 그러면 봐봐. 요게 에프엑스잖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 만나는 점을 k라고 한다면 여기까지는 이렇게 따라오다가 여기부터 지엑스 되니까 얘는 어 감소함수가 되잖아. 또 파란색으로 그려보면 만약에 요쪽 점이 k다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에프엑스를 이렇게 그리다가 여기서 지엑스니까 되잖아. 아, 근데 이제 조심할 거는 얘 역시 얘가 이렇게 밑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와 가지고 이 교점이 여기 축을 넘어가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림이 이렇게 하다 여기서 이렇게 볼록 돼 버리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아, K는 이 안쪽 어디? 마이너스 이분의 A랑 이분의 A 안에서 만나야 되는 거구나를 알 수 있지. 그래서 아, 우리가 첫 번째 K란 점은 마이너스 이분의 A보다는 같거나 커야 되고 이분의 A보다는 같거나 안쪽 여기 딱 만나도 되고 그래야지만 이제 쭉 이어지지. 이렇게 놓고 어차피 그 K라는 점은 둘이 만나는 점이니까 둘이 어떻다고 놓으면 돼? 같다고 놓으면 된단 말이야. 그 지금 이제 계산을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a랑 같다고 놓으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라지잖아. 그럼 넘어가면은 이엑스의 제곱이 되고 여기는 이에이가 돼. 그래서 x의 제곱은 어, a가 되는 거지. 물론 이제 a가 영 이런 게 되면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 a가 이제 이면 뿔마루트 이 두 점에서 만나는 거지. 이걸 만족해. 근데 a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 칠 이하의 정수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이제 보면 영부터 가능하잖아. 영, 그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지. 어, 왜 선생님 정수라고 했는데 음수는 안 합니까? 음수를 안 하는 이유는 여기가 x 뭐야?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아, a는 영보다 같거나 뭐 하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얘만 하면 되지. 칠 이하의 자연수하고 영까지만 하면 되겠지. 자, 그럼 이제 a가 영이면 x도 영이 되는 거야. a가 일이면 x는 뿔마 일, 얘는 뿔마 루트 이, 그치? 어. 얘는 뿔마 루트 삼, 뿔마 루트 사니까 이, 뿔마 루트 오, 뿔마 루트 육 이렇게 다 한번 써주면 뿔마 루트 칠이 돼. 근데 얘들이 다 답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옆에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잖아. 그럼 얘 같은 경우 a에다 영을 넣으면 영보다 같거나 크고 영보다 같거나 했는데 k도 이제 요 x가 k잖아. 요, 요 값들 지금 나온 값들이 k야. 음. 그럼 k가 영이니까 영은 영보다 맞으니까 아 요거는 해당되네 이렇게. 자, 얘는 a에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 사이여야 돼, k가. 근데 k가 얼마냐면 뿔마 일이야. 사이 없잖아. 그래서 여긴 안 되네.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여야 되는데, 그치? 어, 얘가 뿔마 루트이면 요 바깥쪽하고 요 바깥쪽에 있잖아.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도 안 돼. 삼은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여기가 이분의 삼이야. 일 점 오지. 근데 여기가 뿔마 루트 삼이면 얘 일 점 칠이니까 또 요쪽 바깥쪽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도 안 돼.
그 다음에 요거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사, 여기 이분의 사, 이하고 마이너스 이네. 이렇게 됐는데 이 안에 어 얘가 얼마가 됐냐면은 음, 얼마가 됐어? A가 어, 여기 이분의 사 했을 때 A가 뿔마 이야. 그럼 딱 걸치잖아. 어, 그러니까 얘가 맞았지. 여기는 오케이. 아, 그러면은 얘가 되는구나. 그리고 넣어보면 이제 그 다음 밑에 거부터 다 된단 말이야. 지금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요거 칠도 한번 넣어보면은 뭐냐면 A가 칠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칠 땡땡땡땡 여기가 이분의 칠이잖아. 요 사이에 누가 뿔마 루트 칠이 있냐니까 얘는 삼 점 오인데 이 점 얼마니까 있잖아. 오케이잖아. 그러니까 아, 여기 되는 거야. 그래서 몇 개가 되는 거냐면 요거 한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두 개, 이, 사, 팔 해서 총 아홉 개 만족하는 게 나온다. 이렇게 해줘야 돼. 그래서 이거의 답은 아홉 개니까 몇 번? 사 번 이렇게 된다.